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TOP 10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여권은 단순한 여행 서류를 넘어 국적의 상징이자 국제적인 자유를 보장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여권이 세계를 가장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게 해줄까요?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10위부터 6위까지는 공동 순위로 다양한 국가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들 여권으로는 190개 이상의 국가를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유럽 국가들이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아시아 국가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5위는 싱가포르입니다. 싱가포르 여권 소지자는 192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허브 국가로서 강력한 여권 파워를 자랑합니다. 4위는 대한민국입니다. 대한민국 여권 소지자는 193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한국은 문화적 영향력과 경제적 성장을 바탕으로 여권 파워를 꾸준히 높여왔습니다. 3위는 독일, 이탈리아, 스페인입니다. 이들 국가의 여권 소지자는 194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유럽 국가들은 오랫동안 강력한 여권 순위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2위는 핀란드, 스웨덴입니다. 이들 국가의 여권 소지자는 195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북유럽 국가들의 안정적인 사회 시스템과 높은 삶의 질이 여권 파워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. 대망의 1위는 프랑스, 독일, 이탈리아, 스페인, 일본입니다. 이들 국가의 여권 소지자는 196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. 놀랍게도 여러 국가가 공동 1위를 차지했는데요. 이는 국가 간의 긴밀한 외교 관계와 상호 협력의 결과로 풀이됩니다. 물론 여권 파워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. 국가 간의 외교 관계 변화, 새로운 비자 정책 도입 등에 따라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는 2024년 5월 기준이며 참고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TOP 10을 살펴보았습니다. 여권은 단순히 여행의 편의를 넘어 개인의 자유와 기회를 확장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. 앞으로 더 많은 국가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여권들이 등장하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